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하고 정철의 속미인곡이라고 하는 가사작품을 배워볼 거예요. 자, 정철의 속미인곡은 전편이 있어요. 사미인곡이라고. 자, 이 가사작품은요, 정철이 반대파의 탄핵을 받고 사 년 동안 전라남도 창평에 은거를 하면서 임금에 대해서 자신의 충성스러운 마음을 표현한 가사작품인데요. 정철은 남성 화자이지만 자신을 여성 화자로 설정을 하고 임금을 옥황상제로 설정을 해서 옥황상제와 같이 지내던 여성 화자가 임과 이별을 한 후에 마음 아파하고 다시 임의 곁으로 가고자 하는 그러한 내용을 담은 가사작품입니다. 자, 오늘은 속미인곡의 그 서사 파트를 같이 할 건데요. 자, 이 내용 같이 하기 전에 우리 가사라고 하는 장르의 특징을 잠깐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가사 작품 보세요. 가사. 가사는 음, 특이한 게 운문의 성격도 가지고 있고, 자, 운문의 성격, 그리고 산문의 성격도 가지고 있어요. 가사는 시조와 같은 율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삼사조 또는 사사조의 사음보의 율격을 지니고 있고, 자, 산문적인 성격은 이 가사가 시조처럼 짧게 끝나는 게 아니라 줄글처럼 굉장히 길지요. 그래서 이 가사라고 하는 장르는요, 운문적인 성격과 산문적인 성격 두 가지가 모두 같이 있다는 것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아까 선생님이 잠깐 얘기했습니다. 화자가 임을 그리워한다고. 자, 이런 것들을 자, 볼게요. 충신, 연주, 지사라고 합니다. 충성스러운 신하가 연, 사랑합니다. 누구? 주인을, 즉 임금을. 그러한 노래, 자, 신하가 주인을 사랑하는 노래, 충신연주지사라고 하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가사의 전체 주제는 임금에 대한 사랑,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연군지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이제 속미인곡의 내용을 한번, 서사의 내용을 볼 건데요. 저 가는 저 각시 본듯도 한되이고 천상백옥경을 어찌하여 이별하고 해 다 저문 날에 누구를 보라 가시는고. 아, 너구나. 자, 잠깐만 여기 보세요. 저기 가는 저 각시 이 파트하고 아, 너구나 이 파트하고 지금 서로 다른 화자인 거 눈치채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 작품은 대화체예요. 우리가 A양 B양 하는 것처럼 어, 갑녀, 그리고 을려. 자, 이렇게 두 여인의 대화의 상황으로 이 이야기는 시작이 됩니다. 자, 갑녀는요, 을려로 하여금 이야기를 이끌어내는 보조적인 그러한 등장인물이고요. 여기 나와 있는 을려가 우리의 주인공, 여성 화자입니다. 자, 다시 볼게요. 벼가는 저 각시. 자, 이 각시가 누굴까요? 예, 우리의 주인공인 을려입니다. 어, 본듯도 한데 천상 백옥경을, 자, 백옥경 원래 옥황상제가 살고 있는 곳이고, 어, 여기에서는 현재 임금이 살고 있는 한양의 대궐, 궁궐을 의미합니다. 천상 백옥경을 어찌하여 이별하고 해 다 저문 날에 누구를 보러 가시는가라고. 자, 여기까지가 바로 갑녀가 을려에게 질문을 합니다. 그래도 이제 을려가 대답을 하겠죠. 아, 너구나. 자, 여기서의 너는 누구? 보조적 인물인 갑녀. 내 사설. 사설은 이제 사정, 이야기. 내 이야기 좀 들어봐. 내 얼굴. 자, 우리 얼굴이라고 하는 거. 현대 국어에서의 사람의 얼굴이 아니라 온 몸 전체, 즉 형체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내 얼굴, 이 거동, 내 행동이 님 괴암즉. 자, 괴다는 원래 사랑하다란 뜻이죠. 자, 님 사랑을 받음즉 한가마는 어쩐지 날 보시고 너로구나. 자, 너로구나. 이건 임금이 나를 지칭하는 말, 즉 임금이 우리의 주인공인 을려를 나타내고 있어요. 자, 너로구나 여겼어. 자, 여기까지 보시면은 임금이 먼저 화자를 예뻐하고 사랑을 해주셨다는 말이네요. 나도 그러한 님을 믿어 군뜻 다른 생각이 전혀 없어. 이래야 교태야. 이래 교태는요, 아양이나 응석이야. 그런데 어지럽게 굴었구나. 어지럽게 굴었어. 너무 지나쳤지요. 그래서 너무 지나쳐서 오히려 해가 된 상황. 사자성어로 한다면 과유, 불급. 네, 지나친 건 모자란 것만 못해요. 자, 어지럽게 굴었어. 그랬더니 반기는 낯빛이 옛날과 어찌 다르신가? 누워 생각하고 일어나 앉아 헤여 하니. 자, 이 헤여 하니 많이 나오는 고어인데요. 헤아려보다 헤아려 또는 생각해. 자, 일어나 앉아 헤아려 보니, 즉 생각해 보니 내 몸에 지은 죄가 산처럼 쌓였구나. 원래 죄라고 하는 건 눈에 보이나요? 아니죠. 근데 외는 산이죠. 산처럼 쌓여버리면 눈에 보이겠죠. 자, 이렇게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처럼 표현하는 방식. 추상적 대상의 구체화.
굉장히 잘 나오는 표현이니까 우리 기억해 봅니다. 내 몸에 지은 죄 산처럼 쌓였어. 하늘을 원망하며 사람을 허물할까? 누구를 원망을 할 곳이 없죠. 왜? 나의 죄이니까. 그래서 서러워, 풀려, 해다. 아까 배웠죠? 생각해보니 헤아려보니 이건 조물주의 탓이야. 조물주는 하늘에 계신 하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늘의 뜻으로 이렇게 된 것은 화자가 스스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얘를 운명론적 태도라고 얘기하고요. 체념이나 자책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서사를 지금 함께 공부를 했는데요. 갑녀와 을녀가 서로 대화를 하면서 을녀가 임과 어떻게 어떤 이유로 이별했는지 그 사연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서사만 공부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본사 그리고 결사 마저 공부를 하겠습니다.